항상 독재자 국가들이 약자의 미움을 써. 그리고 상대를 두렵게 하고 협박하는 말을 하고. 아니, 많이 가려고 하면 비행기를 증편하겠지. 가려는 사람이 없으면 줄이는 거고. 그거는 수요와 공급의 법칙인데 그것까지 우리 탓을 하면서 미움질을 한 거죠. 뭘 잘못한 게 있지도 않은데. 저럴 때는 단호하게 외교부에서 대응해야 되는 거예요. 계속 저런 미움질을 우리가 뭐 뺏길까봐 두려워서 받아주면 봐주는 게 아니라 오히려 더 점점 들어오는 걸 알아야 돼. 원래 무는 개를 돌아본다고 했어요. 물지 않고 그냥 가만히 있고 때려도 가만히 있으면 계속 때려요. 덤빈단 말이야. 혼내줘야 되지. 날마다 우리가 경제적으로 거기가 큰 시장이야. 우리도 큰 시장이고 우리가 필요한 거예요. 우리만 아쉬운 게 아니야. 중국이 항상 서로가 필요에 의해서 존재하고 외교를 하지 우리가 을이 될 필요가 없는데 항상 이런 발언에 대해서는 외교부에서 적극적으로 대응을 해서 그 부분에 대해서 뼈 때리는 소리로 지난번에 잘하되 같이 미움을 쓰고 혼내줘야 돼요. 쓸데없이 미움 쓰지 마라. 미움 탁 써줘야 중국이 우리를 함부로 하지 않아요.